일상을 공감의 언어로 채우는 특별한 자세. 세상에는 몇 마디 말로 손쉽게 상대의 마음을 얻는 사람들이 있다. 한마디 말로 처음 만나는 낯선 사람의 마음도 빠르게 얻는 그들에게는 어떤 비결이 있는 걸까? 사람들의 말하는 특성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가장 최악은 자신이 원하는 말만 내뱉는 사람이다. 그들은 꽤 논리적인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세상을 많이 배운 사람이지만 세상을 많이 이해하는 사람은 아니다. 각종 전문 용어를 섞어가며 말을 하고 상대가 얼마나 대화에 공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스스로 하고 싶은 말을 논리적으로 했다고 생각하면서 만족을 얻기 때문이다. 이들은 대중적인 무언가를 창조하지 못하고 제대로 소통하지도 못한다. 그보다 조금 나은 사람이 상대가 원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다. 하지만 아직 부족하다. 이들은 감성적인 부분에만 집중하는 특성이 있어서 억지로 공감을 이끌어내려는 사람으로 볼 수 있다. 이들 역시 원하는 것을 얻거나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전하기 쉽지 않다. 마지막으로 상대가 원하는 말을 논리적으로 해주는 사람이 있다. 상대가 원하는 부분을 순간적으로 포착해서 그의 상황과 적절하게 연결해 하나의 에피소드를 구성한 다음 공감과 만족이 가득한 대화를 이끌어 나간다. 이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의 마음에 꼭 맞는 대화를 나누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 대화의 질은 결국 공감의 깊이가 결정한다. 이성과 감성을 적절하게 연결할 줄 아는 사람의 일상은 무엇이 다를까? 나는 그들의 삶에서 다른 사람에게서는 발견할 수 없는 특별한 네 가지 생각을 추출했다. 가볍게 읽는 습관을 들이자. 잘 모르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공감을 이끌어내려면 시대를 뒤흔든 대단한 책을 읽거나 필사를 하며 좋은 문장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데 사실 대화를 공감으로 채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전이라고 부르는 대단한 책보다 시대에 맞는 콘텐츠를 적절하게 생산해서 순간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된 책을 읽는 것이 좋다. 그런 책들은 적절한 감성과 그 감성을 말이 되게 연결한 딱 좋을 만큼의 이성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이다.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에 30분씩 읽으면 도움이 된다. 일상을 느끼고 즐기자. 계절과 날씨를 섬세하게 느껴보자. 무엇이든 섬세하게 느끼는 사람은 출근을 하다가도 어제보다 바람이 차가워졌네. 이제 곧 가을이 오겠다라는 식으로 생각한다. 상대를 공감의 세계로 인도할 수많은 생각은 결국 일상에서 나온다. 우리는 모두 일상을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타인의 공감을 이끌어내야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일수록 일상이 중요하다.
앞서 언급했듯이 위대한 책을 읽거나 엄청난 작품을 감상해서 얻은 지식은 대화에서 공감을 유도하는 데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생각이 특별하다는 것은 평범한 일상을 사는 사람들의 생각과 멀어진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엄청난 아이디어가 아니라 공감할 수 있는 생각이 필요하다. 과거의 나를 버리는 연습을 하자. 우리는 대개 일상에서 같은 일을 반복하며 산다. 그런데 일상을 공감으로 가득 채우는 사람들은 늘 질문을 던진다. 저건 왜 저러지? 뭔가 엄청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 주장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일이 일어난 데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자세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에 늘 의심을 품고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관찰하는 자세를 유지하자. 일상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하나 발견하면 우리는 같은 일상을 보내는 사람들과 공감할 연결고리를 하나 더 발견할 수 있다. 영감을 주는 사람을 곁에 두자. 내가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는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일상에서 공감을 이끌어내는 사람들을 잘 관찰해보면 그들 곁에는 영감을 주는 좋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스스로 할 수 없다면 다른 사람과 함께하면 된다. 타인을 공감의 세계로 인도하는 능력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후천적인 노력으로 얻어진다. 만약 타인의 공감을 이끌어낼 영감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자신의 능력을 빠르게 인정하고 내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자. 타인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대화를 하기 위해 이렇게까지 해야 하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언제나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고 강하게 응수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많은 사람들이 진심은 통한다고 말한다. 그런데 살다 보면 그게 말처럼 되지 않을 때가 많다. 이유가 뭘까? 바로 초점이 약간 맞지 않았기 때문이다. 진심은 통한다는 말을 정확히 표현하면 진심을 제대로 표현한 말은 통한다라고 할 수 있다. 어떤 진심도 저절로 통하지는 않는다. 말로 전해야 하는 모든 감정은 감정 그 자체보다 어떤 말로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상대의 기분을 결정한다. 자기 마음이 진심이라고 표현을 대충 하는 것은 애써 만든 근사한 요리를 일회용 접시에 담아내는 것과 같다. 마음의 정성을 다했다면 그 마음을 전달하는 표현에도 정성을 다해야 한다.